미친 거 아니에요?
무슨 일일까요? 조금 전 신부 화장하러 들어가니
왜 남편 여사친이 신부 화장을 받고 있지?
죄송해요. 이분이 신부인 줄 알았어요.
영주 씨, 내 결혼식에서 왜 당신이 신부 행세를 해요? 아까 본식에서 웨딩드레스랑 비슷한 흰색 드레스 입더니 이제 피로연 드레스까지 똑같은 색으로 입어요?
무슨 일이야?
선우야, 나 좋은 마음으로 내 신부 들러리 하러 왔는데 욕만 먹네.
들러리 해달라고 한 적 없고 초대도 안 했는데 억지로 왔잖아요.
영주는 어릴 때부터 나랑 같이 자랐으니까 이렇게 중요한 날 당연히 와야지. 기분 풀고 피로연 준비하자.
됐으니까 빨리 가자.
저게 진짜.
얄미워 죽겠네요. 신랑과 함께 신부 행세 중인 영주. 러브샷까지 참다 못한 소연.
미친 거 아니에요?
소연아 왜 그래? 영주 화장 지워졌겠다.
괜찮아. 난 소연 씨처럼 두꺼운 화장은 안 해도 되거든.
신경극네요.
우리 결혼식에서 영주 씨가 하객들한테 인사하면 난 뭐가 돼?
내가 좀 늦어서 영주가 인사하는 거 도와준 걸 갖고 왜 그래?
우리 어릴 때 크면 둘이 결혼하자고 했는데 오늘 정말 결혼한 것 같다.
넌 아직 애인도 없어서 어떡하냐?
내가 솔로인 거 다 너 때문이잖아.
왜 내 탓을 해? 내가 능력이 없는 거지.
놀고들 있네요.
셋 세면 폭죽 터트리세요.
두고 보자.
하나, 둘, 셋.
얼굴에 터트렸네요. 사과하고 닦아주는 척 신부 얼굴을 잡아뜯고
비켜.
김소연, 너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저 신랑 왜 저래? 딴 여자 편이나 들고?
신부 어떡하냐? 화장 다 망가졌어.
화장 지우고 다시 할 시간이 안 돼요?
괜찮아요. 화장 안 해도 꿀릴 건 없으니까 그냥 맨 얼굴로 나갈래요.
선우야, 소연 씨가 나를 그렇게 싫어하니까 난 그냥 갈게.
가지 마. 소연이한테 사과하라고 할게.
그때 의상을 바꾸고 맨 얼굴로 나온 소연.
왜 드레스 갈아입었어? 땡깡 부리는 것도 정도가 있지.
결국 모두 경악하고
나 이 결혼 안 해. 원래 결혼식의 주인공은 신부인 나잖아? 누가 내 자리를 못 뺏어서 안달이 났더라. 신부 노름 잘하게 내가 비켜줄게.
무슨 소리야?
윤영주, 내 드레스 따라 입고 신랑이랑 하객 인사하고 내 화장 뭉개놓으면 내 자리를 뺏을 수 있을 줄 알았어? 선우가 정말 너를 좋아했으면 너랑 친구로만 남지 않았겠지. 김선우, 쟤가 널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. 쟤는 그냥 남의 남자를 뺏을 때 쾌감을 느끼는 것뿐이야.
사람들 보니까 소란 피우지 마. 우선 식부터 진행하자.
꺼져.
쟤는 보내고 오늘 그냥 나랑 결혼하면 되잖아.
너 미쳤어? 들러붙지 마.
미친 여사친을 두둔하는 신랑과 파혼한 신부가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